안녕하세요. 덕질 크리에이터 안구입니다. 드디어 새 앨범이 왔습니다. 오! 여기 알라딘에서 주문한 compact edition이고요. 귀여운 인더섬 포토카드랑 그리고 이게 알라딘 특전이구나. 이 안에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홀더예요. 그리고 와, 얘가 무겁더라고요. 구 년의 역사가 담겨있어서 무거운가 봐요. 와, 진짜 예쁘다. 뭐가 많이 들어있어. 이건 포토북이겠죠? 와, 어, 또 뭐가 들어있어. 리본까지. 책자가 네 권이 들어있고요. 씨디, 사진이랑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와, 저 이거 태영군 나왔어요. 진짜 예쁘죠? 아, 뒤에 양면이다. 그 다음에 포토카드가 일곱 장이랑 하나 흰색이 들어있어요. 랜덤 포카. 과연 누가 나왔을까? 짠! 오! 정국군 나왔다! 아, 이거 사진 들고 얼굴이 어쩜 이렇게 날렵하지? 우와. 그 다음에 요 일곱 개는 이제 아, 진짜 멋있다. 우와, 손 좀 봐요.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얼굴도 멋있는데 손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다들? 와, 방탄소년단 인사할 때 그 손 모양이잖아요.
둘, 셋, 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어, 나 왜 이렇게 슬프지? 어, 멋있어. 얼굴이 막 빛이 납니다. 와, 지민군도 진짜 멋있다. 씨디를 한번 볼까요? 우와, 방탄의 역사가 촥 펼쳐지는 느낌. 다음에 아, 여기 이렇게 세 가지의 씨디가 있습니다. 데모 버전들이 있어요. 이거를 듣는 재미가 또 쏠쏠합니다. 다음에 이제 책자를 하나씩 볼까요? 뭘까? 아, 이건 가사지구나. 오, 디자인적으로 진짜 예쁘다. 우와, 빨간색, 검정색, 씨디별로 색깔이 구분돼 있네요. 이건 무슨 책일까요? 이건 이렇게 흰색으로. 아, 에필로그, 에필로그 책. 와. 오, 아, 저 <laughs> 왜 이렇게 이 신발 사진을 봤는데 마음이 <laughs> 짠한 건 뭐죠? 와, 이야, 옛날에 이렇게 찍었던 사진 보는 컨셉이에요. 이 사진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이때. 아니, 이거 마지막 앨범 아닌데 왜 이렇게 마음이 약간 그런, <laughs> 그런 것 같은 느낌으로 좀 이렇게 짠하고 마음이 좀 그렇지? 추억을 하고 있다. 아, 옛날에 찍은 사진들 들고 전체적으로 톤이 차분하고 흑백이어서 뭔가 마음을 좀 더 울리는 것 같아요. 이야, 옛날 사진 보고 있어.
와, 와, 옆모습 봐요. 진짜 조각미남인데요? 이야, 여기 화양연화 사진이다. 이것도 옛날 사진들. 이야, 도어. 다 진짜 예뻤지. 음. 와, 이 사진 진짜 너무 멋있다. 이거 공개됐을 때 소름 돋았잖아요. 총알을 막아낸 방패 사진. 나는 진짜, 나는 진짜 살 수가 없다. 왕관 쓴 사진. 이번에 되게 공들인 느낌이 나네요, 이 앨범은. 제가 앨범 Thanks to만 어제 트위터에서 봤는데 감동적이면서 인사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싱숭생숭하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니까, 새로운 챕터의 시작이니까 이 Thanks to는 영상 설명란에 넣어둘 테니까 거기서 찬찬히 읽어보세요. 그리고 석진군의, 윤기군의 Thanks to가 진짜 감동적이잖아요. 와, 좋은 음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크레딧. 아, 이렇게 에필로그 요책. 와, Art of Proof래. 와, Identity, Reflection of Youth. 어? 아, BTS와 아미. 헉! 아, Discography. 와, 이제 앨범들. 아, 뭔가 그 역사를 모았구나. 어, 소름 돋았어. 기억을 보관하는 느낌들이. 이야, 레코드 이천십사 아미의 시작. 진짜 엄청난 커리어네요. 한국 가수 최초 유엔 총회 연설 이런 거. 아, 투어 기록들. 정말 열심히 살았다. 구 년 동안 정말 달려온 게 보이네요. 이렇게 하나로 모아놓으니까. 이 스피치. 헉, 너무 감동적인데? 이천이십일 년 카메라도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요. <laughs> 다 같이 옛날 사진을 보고 있어. 사진을 인화해서 이 책을 다 같이 만드는 느낌이에요. 너무 이렇게 아련하게 끝나네. 알엠이 콘서트에서 했던 얘기다.
어, 나 진짜 소름 돋아. 자, 그 다음에 아, 여기가 이제 사진이에요. 구성이 아, 너무 잘 돼 있다. 우와, 크니까 좋네. 와, 진짜 멋있어. 우와, 진짜 우와, 역시. 어. 이야. 와, 진짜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이야. 와, 그 막 엄청 센 뱀파이어 같아요. <laughs> 진짜 멋있다. 우와, 진짜. 와, 멋있다. 이야, 이런 화려한 의상이 진짜 잘 어울려. 아, 너무 잘생겼다, 진짜. 우와, 단체 사진. 다음에 이제 도어 버전. 이야, 다들 비율이, 비율 좀 보세요. 머리 색깔 너무 예쁘죠? 너무 잘 어울린다. 이야. 아, 왜 이렇게 예뻐? 착장도 너무 예뻐요. 진짜, 그쵸? 왜 이렇게 잘 나왔지? 나는 진짜 웁니다. 나는 진짜. 와, 진짜 무슨 순정 만화 캐릭터 같죠? 와, 진짜 멋있다. 우와, 덩치 봐요. 이야. 우와. 어, 사진이 왜 이렇게 멋있어요. 우와, 진짜 잘 나왔다. 이야. 우와. 우와. 와. 이야, 어, 그래도 잘 나왔다. 핑크색. 와. 이렇게 앨범. 와, 이렇게 앨범 컨셉 포토 북입니다. 컴팩트 버전. 진짜 뭔가 딱 컴팩트한 느낌이에요. 빼면 어, 안에 이렇게 어, 씨디와 야, 저는 호석잡이입니다. 보라색 머리 예쁘죠? 뒤에는 이런 홀로그램 포토카드입니다. 그리고 어? 우와, 이거는 저 소비 되게 잘 나오네요. 옛날부터 윤기군 많이 나왔잖아. 윤기잡인가 봐요, 진짜로. 우와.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아, 이거 옛날 앨범들 이런 식으로.
하, 옛날부터 지금까지 앨범들 커버. 그다음에 이렇게 기본으로 접혀있는 포스터가 있습니다. 이야, 진짜 사진 너무 예쁘다. 이제 이거 씨디 아까랑 똑같이 이거 뭔가 약간 그 슬로건 같은 느낌이에요. 콘서트 갔을 때 이렇게 딱 들을 수도 있는 이렇게 씨디 세 장이 똑같이 들어있고요. 여기 아까 가사가 이렇게 음. 이렇게 사진이 다르구나. 오, 이렇게 단체 사진. 진짜. 그 다음에 이렇게 가사집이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단체 사진. 우와. 또 얼굴 사진 한 장씩. 와, 이 Thanks to 진짜 너무 눈물 난다고요. 정리하는 앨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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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딧. 아, 요렇게 컴팩트 앨범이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포스터를 열어볼게요. 포스터가 이게 하나가 들어있구나. 아, 이 사진이 들어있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요런 큰 사이즈의 포스터가 들어있습니다. 이야, 크게 보니까 좋구만. 오. 세상의 억압과 시련을 막아줄 것 같은 부적의 느낌으로 벽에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